오늘은 동양과 서양에서 원가를 계산하는 그리고 원가를 바라보는 시각이 어떻게 다른지 예시를 비교해 가면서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이 내용은 경험한 내용을 정리한 것이니 이러한 전제는 사전에 미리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원가를 그리고 회계를 바라보는 시각의 분류에 대하여 영미식 회계와 대륙식 회계의 차이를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다만 오늘 새롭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유목민식 회계와 정착민식 회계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생활 방식의 차이가 재고자산 즉 내 재산을 평가하는 방식의 차이로 발전하게 된 것입니다. 요즘은 IFRS 방식과 GAAP 방식의 차이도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차이 분류 방식으로는 동의하지 않습니다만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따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이는 예를 들어 설명하는 것이 가장 이해하기 좋을 것 같아 수치적 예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어떤 회사가 1월에 100개를 20만원 들어서 생산을 완료하였고 2월에는 150개를 24만원 들여서 완성하였으며 3월에 120개를 18만원 들여서 완성했다고 가정합니다. 계산의 편의를 위하여 재공과 매출은 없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원가를 계산한다는 것은 투입한 비용을 생산량으로 나누어 주면 되므로 1월의 원가는 2,000원, 2월의 원가는 1,600원, 3월의 원가는 1,500원으로 계산됩니다. 이 값을 실적원가라고 부르고 그 금액은 이 회사의 재고자산 금액이 됩니다. 역으로 원가의 재고 수량을 곱한 금액과 인풋으로 투입한 금액이 동일하며 일반적으로 동양적인 방식에 의한 원가 계산, 재고자산 평가 방식입니다. 그러나 서양의 원가 계산은 사전에 목표 원가로 정했건 또는 합리적 원가로 정했건 또는 전략적으로 정했건 일정 기간 흔들리지 않는 사전원가를 재고자산 평가에 사용합니다. 그래서 예시에서는 1,800원이라는 원가를 일정 기간 동안 동일하게 적용하여 재고자산 66만 6천원을 계산한 결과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재공과 매출, 즉 제품의 출고는 없었다는 전제입니다. 정확하게는 완성원가, 여기서는 실제 투입한 비용, 즉 재무의 비용으로 기표된 62만원과는 46,000원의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차이를 원가 차이, 즉 variance라고 부릅니다. 이 실적원가로 평가한 값에서 표준원가로 평가한 값을 뺀 값이 원가 차이입니다. 이 원가 차이가 플러스이면 원가 차손이 되고 마이너스이면 원가 차이익이 되는 것입니다. 이 값을 당기에 손익계산서의 손익계정으로 반영합니다.
동양의 실적원가 방식과 서양의 사전원가 방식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동양의 실적원가는 사후원가이고 서양의 표준원가는 사전원가입니다. 그 지향하는 바가 동양은 정확성을 지향하고 서양은 합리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확성이라는 의미는 발생한 비용이 모두 자산화된다는 것을 의미하므로 서로의 값이 일치한다는 것이며 서양은 비용은 이미 소멸한 것이다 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참고로 우리나라 기업회계 기준에서도 표준원가를 설명하고는 있으나 원가 차이를 재고자산과 손익에 적정하게 안분하라는 과세당국의 의견을 충실하게 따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왜 근본적으로 발생하게 되었을까요? 저는 그것을 오래된 생활 방식, 역사적 생존 방식의 차이에서 발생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착민식 회계는 땅에 농사를 지으면서 생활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땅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의 문제가 산출물의 크기를 결정하였으므로 어디에서 어디까지가 내 땅인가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만 유목민식 회계는 양떼의 숫자가 더 중요한 관심사입니다. 내가 양을 몇 마리나 가지고 있느냐가 나의 재산 상태를 알려주는 가장 중요한 관심사이고 빨리 배부르게 먹이고 다른 목초지를 찾아서 빨리 움직여야 하기에 땅의 크기보다는 땅의 품질이 더 중요한 문제라는 생각입니다. 일반적으로 8월은 대부분의 제조업 회사에서 근무일수가 작습니다. 당연히 생산량은 줄어들지만 기업의 입장에서는 투입하는 비용이 그에 상응하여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8월에 생산한 제품은 실적 원가가 매우 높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연 합리적인 결과일까요? 결론적으로 재무부서와 관리부서는 값이 서로 일치하므로 어쩔 수 없지만 맞다고 생각합니다만 우리는 생산만 하는 회사가 아니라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원가로 경쟁자를 이기고 고객에게 제품을 판매해야 하는 회사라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8월에 생산한 제품의 원가로는 경쟁자보다 원가 경쟁력을 가질 수 없고 고객이 사주지 않으니 납품할 수 없고 따라서 다음 달에 생산하는 제품의 원가도 증가하게 되는 악순환, 즉 dead spiral에 빠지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하필 8월에 생산한 제품은 원가가 높아진 성적표를 받게 되어 억울한 원가, 즉 경쟁력 없는 제품으로 분류되는 억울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실적원가와 표준원가의 차이는 궁극적으로 생활 방식과 생존 방식의 차이에 기인한 결과라는 것을 설명드리고 싶었으며, 이러한 동양과 서양의 원가 계산 방식, 원가 관리 방식은 회계적으로는 자산평가 방식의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원가 계산을 넘어선 진정한 원가 관리를 위해서는 이러한 차이를 잘 이해하고 있어야 재무적 한계를 고려하면서 진정한 이길 수 있는 대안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면서 다음에는 좀 더 흥미로운 원가의 다양한 부분을 주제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동일한 관심을 가진 분들이 작다 보니 주제를 찾기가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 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